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금요일입니다. 다윗은 일사천리로 일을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밧세바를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다윗은 이제는 다 끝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이 지은 죄를 모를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로 사람들이 몰랐는지 아니면 알고서도 모른 척 했는지는 사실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다윗은 이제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알았다고 해도 감히 다윗에게 이야기 못했을지 모릅니다. 최고 권력자에게 그런 이야기를 쉽게 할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런 다윗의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할 분은 하나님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일 장 끝에서 다윗이 저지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끝이 났기 때문에 이는 하나님께서 언젠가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직접 나서지 않으실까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어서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십니다. 그는 바로 선지자 나단이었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윗과 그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통치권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전달한 바로 그 선지자였습니다. 바로 그 선지자가 이제는 다윗의 이 어마어마한 죄를 지적하기 위해 다윗에게 갑니다. 사실 나단 선지자 입장에서도 보면 다윗을 찾아가는 일이 좋을 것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북하기 짝이 없습니다. 좋은 일도 아니고 이런 일로 당시 최고 권력자인 왕을 상대하는 것이 제 아무리 선지자라 해도 좋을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그런 것을 가릴 수 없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이 하라면 그대로 가감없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은 가감없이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을 찾아간 나단 선지자는 차마 그래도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못하고 어떤 이야기에 빗대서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이야기에 감정을 이입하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에 분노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자신이 지난날 목동으로 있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나단 선지자의 오늘 본문에 담긴 그 이야기가 덜 실감나게 다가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놈은 죽어야 된다. 죽어도 마땅하다. 죽기 전에 네 배로 갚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역정을 냅니다. 하지만 여기서 네 배로 갚아야 된다라는 말은 훗날 다윗 자신에게로 돌아오게 되고 결국 다윗은 자기 자신에게 한 이야기가 되어버립니다. 실제로 훗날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네 명이 죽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죄는 까맣게 잊고 다른 사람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자신에 대해서는 너무나 관대하고 반면에 타인에 대해서는 엄격한 잣대를 적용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같은 법이고 같은 잣대인데 나한테는 너무나 관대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엄격하게 적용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오히려 이 반대가 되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반대로 타인에게는 관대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삶이 나에게 엄격하고 타인에게는 관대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나에게는 엄격하고 타인에게는 관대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